함께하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일 수요일 레위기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날마다솟는샘물이 8월부터 11월까지 레위기를 묵상하게 되어서 이전까지는 글로 이렇게 계속해서 새벽마다 말씀을 보내드렸는데, 레위기의 경우는 조금 설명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래서 한번 녹음을 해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 이 말씀 묵상을 제공해 보고자 합니다. 한번 새로운 시도니까 많이들 격려해 주시고 또 좋은 조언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레위기의 경우는 모세 오경의 가장 중간책이죠. 모세 오경이라는 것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 오경이 사실은 하나의 저작입니다. 그 창세기부터 신명기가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다른 책들이 아니고 하나의 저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위기를 우리가 묵상하기 위해서는 그 앞에서 무슨 이야기가 이루어지고 있었던가를 이해를 해야 돼요. 즉 출애굽기 40장, 출애굽기 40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는 것을 좀 기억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을 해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언약을 맺죠. 하지만 언약을 맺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금송아지 숭배하고 부패하고 타락했다 해서 결국은 그 언약이 깨어진 이후에 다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중보기도를 해가지고 그 언약을 새롭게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새롭게 된 언약에 의해서 성막이 만들어집니다. 성막이 완성된 상태에서 이제 레위기 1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출애굽기 40장까지는 성막이 완성되었다 하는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성막의 완성이란 것은 상징적으로 새로운 창조입니다. 새로운 창조가 이루어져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새로운 에덴 동산과도 같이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거기에 출애굽기 40장까지 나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께서 거하실 곳이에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성막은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집이에요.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 바로 이제 성막이라는 얘기죠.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문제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거룩하다라는 말은 구별됐다, 다르다 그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즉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고 인간 세계에 속하지 않으시고 저 하늘 높은 곳에 계셔서 그 영광 가운데 계신 분이죠. 근데 그 하나님이 인간 세상 가운데 오신다는 것입니다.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매우 놀라운 일이고 인간에게 있어서는 유일한 소망입니다. 이 인간 세상, 죄악으로 물들어 있는 이 인간 세상, 이 절망적인 죽음으로 말미암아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는 인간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여기 임재하신다는 것은 그야말로 유일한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거룩함이라는 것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다, 그건 참 좋은 것인데, 그런데 매우 좋은 것이지만 또한 매우 위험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오염된 인간이 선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역설적이죠? 인간은 죄로 물들어서 죽음에 붙잡혀 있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유일한 소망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에요. 그 은혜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것이 가장 인간에게는 유일한 소망, 가장 최고의 소망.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심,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바라봐야 할 가장 궁극적인 기쁨이요, 궁극적인 소망이고, 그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죠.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유일한 소망인데, 근데 정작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 인간들은 죽습니다. 이게 거룩의 역설이에요. 거룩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 것이 유일한 소망인데, 정작 하나님이 그 거룩하시기 때문에 인간은 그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게 바로 레위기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레위기 16장이 그 핵심부인데, 아직까지 16장에 가지 않고 이제 1장이니까 이제 천천히 하나씩 이제 묵상을 해 나가다 보면 그 결론을 아시게 되겠습니다만은, 미리 그 주제부터 잠깐 설명드리면, 결국은 너희는 거룩해라, 이게 주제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죽지 않고 살아남기 위해서는 너희들도 거룩해져야 된다 이겁니다. 그게 레위기의 결론입니다. 그 중심 주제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거의 크게 세 가지인데요. 크게 세 가지인데 그중 첫 번째가 뭐냐면 1장부터 10장까지의 내용이 바로 나오는데 바로 예배입니다. 제사입니다. 제사를 드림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의 첫 번째 부분, 이제 1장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1장 1절과 2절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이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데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고 되어 있어요. 이후에 6장 9절, 6장 8절 9절 이렇게 읽어보시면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즉 1장부터 5장까지는 이스라엘 전체가 다 알아야 되는 제사에 대한 지식이에요. 그리고 6장부터는 이제 제사장들이 특별히 그 제사에 대해서 알아야 될 부분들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는데, 여하튼 앞부분 모든 제사장들 외에 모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이 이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는 번제입니다. 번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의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감사의 제사는 또한 나의 그 죄성, 어떤 특별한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앞에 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한 죄를 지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드려지는 제사가 바로 이 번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면 사실 이제 번제를 드린다 했을 때 불로 동물을 죽여서 그 시체를 불로 태우는 것인데, 이거는 아브라함, 그러니까 모세 이전에서부터 있었죠. 또 이방 종교에서도 많이 발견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는 어떤 방식으로 제사가 드려졌는가에 대한 그 규정이 없어요. 하지만 이제 성막이 완성되었고 이후에는 이런 식으로 제사를 드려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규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하나의 규정에 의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여기서 중요한 것 하나가 뭐냐 하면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드려야 해요. 그러니까 이제 들에 다니다가 이 사슴이네? 딱 잡았어요. 야, 이거 제물로 드리자. 이게 안 된다는 것입니다. 들짐승으로는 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이, 큰 곰을 만났는데 그냥 딱 잡았어요. 이야, 곰이다. 이거 하나님 앞에 드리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연히 얻은 짐승으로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나와 동일시 돼야 됩니다. 내가 기른 가축 또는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산 가축, 나의 존재와 연결되는 어떤 존재야지 우연히 얻은 사슴이나 곰이나 뭐 이런 그 동물로 제사를 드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방 종교에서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가 아니라 이방 종교에서도 이 동물들을 죽여가지고 그걸 태워드리는 그 제사를 드렸는데, 이방 종교에서는 제사는 뭐냐 하면 이제 그 신들에게 맛있는 고기를 이제 제공하는 거예요. 그냥 맛있는 고기를 제공해서 그들에게 그 비위를 맞추는 거죠. 그게 이방 종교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거룩 앞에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데 나 대신 이 녀석이 죽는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방 종교에서는 뭐 곰고기가 맛있으면 곰고기 바치면 되고 사슴고기가 맛있으면 사슴고기 바치면 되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께는 그렇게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동일시 될 수 있는, 지금 내가 죽을 수는 없으니까 내가 지금까지 길러온 이 소, 내가 지금까지 길러온 이 양, 이걸 바친다 하는 그런 의미를 지닌단 말이죠. 즉 대속이라고 그래요. 대속. 나 대신 이 녀석이 죽는다. 나 대신 이 녀석이 죽는 것을 통해서 내가 죽은 것으로 쳐주세요. 그런 의미로 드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가축으로 드려져야 됩니다. 그 1장 3절부터 9절까지 좀 깁니다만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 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제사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길게 읽었습니다만은 이 부분이 이후에 이제 계속 사실은 반복됩니다. 레위기는 이제 번제, 그러니까 그냥 감사의 제사부터 설명을 시작하는데 그 제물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큰 동물부터 시작해요. 소, 그 다음에 염소, 양, 그 다음에 이제 새 이렇게 넘어가는데 제일 큰 규모로 드려지는 제사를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숫송아지, 그러니까 소로 드리는, 소가 그 당시 가축으로서 제일 큰 동물이니까요. 큰 동물로 드리는 번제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근데 그 순서가 나와 있어요. 이 순서가 뭐냐면 이후에 작은 제사들에도 그대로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순서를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맨 처음에는 어떻게 되냐면 일단 제물을 이제 소를 이제 끌고 오지 않았습니까? 끌고 온 소에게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그러니까 제사장이 아니고요. 제사장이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그 사람이 그 제물에게 안수, 손을 얹습니다. 손을 얹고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제물을 죽여요. 어떻게 죽였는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아마도 칼로 급소를 단숨에 찔러서 피가 나도록 해서 죽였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피를 제사장이 받아서 막 피가 콸콸콸 나오겠죠. 막 목 같은 걸 자른든지 해서 그럼 피가 콸콸 나오는 걸 받아서 그 피를 제단, 놋으로 만든 그 제단 사방에다 막 피를 뿌립니다. 이렇게. 그러고 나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그러니까 제사장이 아니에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제물의 가죽을 벗깁니다. 그 가죽을 벗기고 각을 떠요. 각을 뜬다고 되어 있는데 각을 뜬다는 게 뭐냐면 앞다리면 앞다리, 뒷다리면 뒷다리, 뭐 등심, 안심, 뭐 뱃살 이걸 갈라내는 거야. 그 부위별로 해체하는 작업을 말하는 거죠. 그 각을 뜬다는 말이 부위별로 다 해체를 합니다. 부위별로 해체를 하면, 부위별로 그 해체를 하고 있으면 제사장은 옆에서 이제 그 나무, 제단에다 나무 불 붙일 나무 같은 거 올리고, 그리고 그 각을 뜬 제물을 이제 각을 떠놓았으면 그 제물들을 제사장이 그래서 올려줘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나오는 게 뭐냐면 그 내장 아닙니까? 내장.
내장 안에는 그 오물들이 있겠죠. 똥 같은 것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럼 그거를 하나님 앞에 바쳐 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건 다시 다 물로 씻어냅니다. 그건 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해요. 다 씻어내고 또 정강이를 물로 씻는다 돼 있는데, 정강이가 뭐냐면 이제 이 다리 부분, 다리 아랫부분이 이제 뭐 그러니까 족발 <laughs> 그 부분이죠. 그 부분인데 이건 이제 동물들이 발로 이렇게 걸어 다니다 보니까 흙 같은 것이 많이 묻어 있고 더럽죠. 그것도 역시 씻어냅니다. 다 씻어내서 더러운 부분 다 씻어내고 이제 각을 떠서 나온 그 고기들은 이미 다 그 제단 위에 올려져 있고, 역시 또 물로 씻어내지 않습니까? 물로 씻어낸 것들은 다시 다 씻어졌으면 그걸 다시 제사장이 그 씻어놓은 내장과 정강이까지 다 올려서, 단 그 가죽은 예외입니다. 가죽은 올리지 않아요. 뒤에 8장에 나오시면 그 가죽은 제사장이 갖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가죽은 올리지 않고 가죽과 그 안에 있는 오물들 그런 것은 다 씻어내고 가죽만 빼고 나머지는 다 그 위에 올려서 불살라 태우는 것, 그것이 바로 번제입니다. 여기서 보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이제 끌고 와서는 거기에 제물을 안수하잖아요. 그러니까 안수한다는 것은 뭐냐면 자기 대신 이 제물이 이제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는 것이 선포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해체되어서 다 제사장의 손에 의해서 그것이 올려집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순서가 이제 제사 드리러 오는 사람이 제사장에게 맡기고 제사장이 그냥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제사를 드리겠다 하고 소를 한 마리 끌고 와서 그 소를 제사장에게 드리기만 하면 끝나는 게 아니고, 제사는 그 사람이 직접 다 드려요. 안수하죠, 죽이죠, 가죽 벗기죠, 각 뜨죠. 이거 굉장히 상당히 많은 일을 합니다. 굉장히 굳은 일이에요. 그 내장 찢어내서 다 씻어내죠. 그걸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그 일을 제사장은 안 합니다. 제사장은 그냥 피를 받아서 뿌려주고 다 그 각 떠놓은 거 받아서 올려주는 것만 해요. 그 불 살르는 거 그것만 하지 그 제물을 죽이는 일들은 안 합니다. 야, 굳은 일은 제사 드리는 사람이 직접 다 하네 하는 싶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 행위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는 것입니다. 즉 성경이 가르치는 예배는 누구에 의해서 주도되는가? 우리는 제사장이라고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제사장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사실은 제사를 드리는 것은 그 제물을 끌고 온 사람이 제사를 드리는 거지, 제사장은 이것이 단순한 도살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임을 선포해주고, 그리고 거룩한 성물인 그 제단에 접근하는 것이 일반인들에겐 금지되어 있으니까 그것에 접근해서 그 제단에 제물을 올려주고 하는 일을 할 뿐이지, 그 제사를 제사장이 다 해주는 게 아니에요. 제사는 성막으로 그 제물을 가져온 그 사람에 의해서 전체가 다 주도됩니다. 물론 제사장도 제사를 드리죠. 제사에 참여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제사 행위 자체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에 의해서 완전히 주도되고, 제사장은 정말 옆에서 돕는다는 느낌이지, 또는 이것은 도살이 아니라 제사다라는 의미를 부여할 뿐이지, 제사가 주도되는 것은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건 왜 제가 중요하다고 말하느냐 하면요, 우리의 이 현대교회의 예배를 보았을 때 성경적인 예배의 모습을 정말 나타내고 있는가라는 것에 대한 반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현대교회의 예배를 한번 보십시오. 예배의 대부분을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주도하지 않습니까? 목사, 장로, 이 사람들이 다 주도해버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청중이 돼버립니다. 이 정말 맞는가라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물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더 이상 가축을 도살해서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드리면 안 되는 시대가 됐어요. 우리는 그렇게 드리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제사에서 드려지는 이 정신까지 필요 없게 됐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문제는 우리 현대교회가 앞에서 소수의 사람들이 이루는 공연처럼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늦게 가도 그 예배에 지각을 해도 그게 큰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늦게 간다 하더라도 예배에 문제가 안 생기잖아요. 예배는 그냥 진행되기에 마련이거든요. 예배 자체가 앞에서 목사와 장로, 찬양팀, 찬양대가 진행하는 거지 나는 그냥 보는 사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성경에 의하면, 레위기에 의하면 예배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그 거룩하심, 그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그러니까 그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너무나도 좋고 정말 사모하는 것이긴 하지만 너무나도 위험한 그 거룩함, 그 거룩함 앞에서 내가 서기 위해서 예배가 반드시 필요한, 정말 첫 번째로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인데, 그런데 그것을 내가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그 목사들이, 목사와 장로 소수의 앞에 선 사람들이 주도해버리는 것이 되는 이 현실, 이 묘한 거거든요. 레위기에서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는단 말입니다. 제물을 끌고 와서 그 제물을 제사장에게 맡겨버리고 제사장이 막 제사 드리는 걸 보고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무당 종교에서는 이루어지는 일이란 말입니다. 무당 종교에서는 그렇잖아요. 왜 저기 제물 갖다 바치면 무당이 알아서 다 해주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우리는 예배자들이 직접 그 가운데 예배에 참석하고 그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들, 그 목사나 이런 그 예배 인도자들은 어디까지나 그들이 예배할 수 있도록 그 돕는 사람에 불과하거든요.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예배자들이 수동적인 청중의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레위기 10장까지 내용을 이제 묵상해 갑니다. 레위기가 좀 사실을 아시다시피 좀 어렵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때그때 본문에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을 수도 있고 어려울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로 우리가 레위기를 묵상할 땐 예배에 대해서는 적용이 정말 깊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역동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정말 그 예배 가운데 어떻게 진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어떻게 그 가운데서 정말 그 예배 자체가 내 자신이 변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이걸 레위기를 통해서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 정말 이것 하나만은 분명하게 우리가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는 결코 목사, 장로, 찬양 인도자, 예배 인도자가 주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배하는 거예요. 저들은 그저 나의 예배를 돕는 존재지, 저들의 예배를 내가 보기 위해서 또는 그 가운데 그저 한 명의 참여자로서 서기 위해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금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예배가 변화될 때 예배의 개혁이야말로 진정한 교회의 개혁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우리 예배할 때 정말 그 예배 가운데서 깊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는가를 고민할 수 있는 레위기 묵상 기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뜨거운 날 8월의 첫째 날을 맞이하였습니다. 8월부터 가을의 늦가을까지 이 레위기를 묵상해 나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앞에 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원하옵기는 우리 각자가 주님 앞에 주도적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일 날 각 사람에게 주어진 그 삶의 현장 가운데서 또한 예배하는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야 할 터인데 우리 삶의 예배도 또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기를 원하옵고, 어려움 당하고 힘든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주님을 예배하기를 잊지 아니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함께 모여 예배하는 그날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나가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님께서 그 마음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